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팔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오전 열한 시입니다. 열한 시입니다. 아주 습도가 높아가지고 기온은 좀 떨어졌지만 여전히 아주 폭염입니다. 모두 건강에 조심하십시오. 지금 이 국힘 보수는 완전히 망했어요. 망했는데 지금 깨야 돼요. 지금. 나중에 얘네들이 지금 하는 거 보면은 어떻게든 지방선거까지 견딘다 그러는데 지금 저 상태로는 지방선거 가야지 가봐야 대패합니다. 너무나 악질적인 이재명 정권이 탄생했기 때문인데요. 국민은 지금 정신이 혼돈 상태를 넘어서 정신을 아주 놔버렸어요. 의지할 데가 없어서 이재명이 저렇게 활개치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깨야 됩니다. 당대표 선거가 해봐야 소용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언론들도 다르고 얼치기 평론가들도 그렇고 어? 보수의 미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 이재명이라는 놈이 워낙 양아치가 대통령이 돼서 그런데 보수의 미래를 놓고 언급되는 인물이 한 세 명 됩니다, 지금. 첫째, 할매들이 따라다니는 동훈이. 둘째, 그래도 개혁보수 젊은 세대교체를 이야기하는 준석이. 그 다음에 합리적이고 지성적인 안철수. 이렇게 세 명을 보수의 미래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지금 보고 있으면은 준석이는 개혁신당 꼬맹이 두 명하고 삼석 의원으로서 저 옆에서 어? 저게 국힘이 더 망해야지 자기가 다시 보수로 진입해가지고 국힘에 진입해서 국힘을 접수한다는 애고, 또 동훈이는 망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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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힘 저것들 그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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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해야지 자기가 지방선거의 대표가 돼서 대통령 되는 허황된 꿈을 꾸고 있는 놈이고, 그 다음에 안철수는 선거 때마다 나오고 보수 적자로 인정받으려고 그러면서 당대표 출마하면서 자기의 어? 기본적인 가치관, 지성적인 인간관, 그것도 지금 말아먹고 있어요. 이 세 명에 대해서 안철수는 뭐 제가 자주 말씀드리니까. 그런데 지금 당대표 선거를 보면은 준석이는 저거 안 되는 정당이야. 그래서 내가 이 년, 삼 년 전에, 태, 이 년 전에 태어나와서 그러는 거고, 동훈이는 망해라, 망해라, 망해라. 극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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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우 정당이다 그러고, 어? 안철수는 어떻게든 국힘에 붙어서 살아남으면서 다음 총선에서 국회의원 한 번 더 하려고 그러고, 어? 그런데 이걸 가만히 보고 있으면은 이 세 명 다 보수의 미래가 될 수 없어요. 안철수는 아무리 노력해도 저기서 적자를 인정받지 못해요. 그 다음 지금 당대표 일어나는 걸 보면은 정통 보수나 티케이 보수나 어? 칠십오 년의 보수를 그래도 자랑하면서 영화를 찾고자 하는 보수층이 한동훈을 인정을 하지 않아요. 그 유승민 사태에서 나오는데 유승민이 잘못한 거 없어요. 박근혜가 국정농단을 최순실하고 일으켰기 때문에 어? 박근혜 탄핵의 선두에 서서 배신자 프레임이 걸렸는데 유승민 지금 은퇴각인데 이놈은 어? 아 유승민은 박근혜, 박근혜가 뭐 도와주지도 않았어. 솔직히 유승민이가 충성을 했지. 근데 이놈은 동훈이라는 애가 이놈은 윤석열에 의해서 배양된 애예요. 검사 시절 윤석열의 겹, 어? 겹불을 쐬면서 출세했고 윤석열이가 검찰총장 때에 이놈을 갖다가 케어했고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법무장관 시켜주고 당대표 시켜줬더니 어? 그냥 윤석열을 칼로 푹푹 쑤신 놈이죠. 그거 하나로 얘는 끝났는데 당대표 출마 안 했으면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이놈은. 어? 근데 끊임없이 매일매일매일 희한한 짓을 합니다. 얘가 말하는 거는 얘나, 얘가 내는 페이스북 에스엔에스가 그건 전혀 영향이 없어요, 국민들한테. 어떻게든 국힘에서 살아남아서 국힘 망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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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방선거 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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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져라 더 져라 그래 지가 당대표 나온다는 거죠. 어? 하루도 조디나 은행을 갖다가 중재하는 놈이 아니에요. 내가 이놈 저놈 이 새끼 이 자식 하니까 그 한동훈 따라다니는 할매들을 요실금도 흐르는 할매들을 보면은 기가 찹니다, 저는. 그게 쉽게 말해서 자유파 유튜브를 따라다니는 노인들보다 더 심각한 난동을 부리고 다녀요. 한동훈이 영웅을 알고 잘생긴 줄 알고 오빠 오빠 에라 이거 하나 보고 가라.
한동훈 빠는 새끼들, 개새끼들아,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아. 에? 니네들은 쓰레기야, 이 개새끼들아. 보수의 이 씨발놈들아. 니네들이 뭐 씨발 대가리에 뭐 든 게 뭐가 있어, 이 개새끼들아. 그 유튜버 새끼들 보면 대가리에 든 게 씨발 하나도 없는 새끼들만 방송을 하고 자빠졌어요, 여러분들. 정치는 정치도 모르는 새끼들이, 어? 정치의 정자도 모르는 새끼들이 하고 앉았다고. 어? 신지호? 그게 무슨 정치를 알아? 좌파에서 넘어왔잖아요, 여러분들. 무슨 정치를 알아? 정치를 알기는 정치권 주변에서 맴돌았던 거지. 무슨 정치를 아냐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얘네들에게 얘기한 게 있어요. 전능화 집단이다. 정치 전능화 집단. 예?
고고티비는 막말을 해봐야 이 자식 이 새끼 이놈 저놈 해요. 내 신혜식인가? 신의 한수 걔 올렸죠. 그러면 맨날 보면은 그냥 한동훈을 그냥 입에 담지 못할 요구를 합니다. 거기는 그래도 걔도 한 백만 될 거예요. 그래 거기 들어가서 그냥 싸질러 놓으면은 신혜식의 팬이나 자유우파들에 의해서 할매들이 진짜 오줌 질질 싸면서 도망가. 근데 고고티비가 한동훈 이놈은 절대 정치해서는 안 된다. 어? 절대 국힘에서 나누쳐놓고 쫓아내야 된다 그러면 고고티비 와서 아직까지 욕하는 할매들이 많아. 어? 어제 같은 경우도 폭우가 내렸잖아요. 응? 근데 이놈이 뭐라 그랬어요? 어? 이재명은 폭우에 말이지 휴가를 가느냐 그랬던 놈이 이놈은 폭우에 가가지고 락 페스티벌에 가서 즐겼대요. 락 페스티벌에 가서 우비 믿고 우비를 입고 미소를 지으면서 락 페스티벌을 즐겼대요. 이거 미친놈입니다. 이놈도. 한쪽에서는 이재명 공격하면서 에스엔에스 내가지고 어? 오줌 질질 싸는 할매들 도망가지 마세요. 나 지지해줘야 돼요. 그러고 아니 이재명이야 당 뭐 이상한 새끼라도 지금 대통령이니까 휴가도 가고 전국 구상도 하는 얘가 전국 구상할 것도 없어요. 근데 모든 것에 겐세일라요 이놈이. 어? 지 잊지 말아주세요. 물망초 나 잊지 말아주세요. 근데 어제는 또 페스티벌 가가지고 비가 그렇게 폭우가 오면은 이놈은 지금 자기가 정치인이라는 거 아니에요? 당대표도 했어. 총선도 말아먹었어. 대선도 말아먹었어. 다 말아먹었어 나는. 근데 나 정치인이야. 이렇게 가볍고 천박한 놈을 보다 보다 처음 봅니다. 서울법대 나왔다고요? 그런 거하고 천박한 거하고는 상관없습니다. 지식을 아무리 쌓으면 뭐합니까? 사회적인 연대의식이나 국민의 마음을 못 읽는데. 왜 이놈이 참 기괴한 놈이 더 태어나온 거야? 어? 그러면서 얘 따가리들이 있죠. 뜰거지들. 뭐 신지호, 김종혁. 제일 그 한심한 놈은 김종혁이고 신지호예요, 둘이. 또 뭐 많아요. 뭐 송영훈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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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많아. 어? 얘네 유튜브도 한 다섯, 여섯 개 되고, 동훈이 유튜브도. 그런데 걔네들은 지금 이재명과 싸울 때예요, 지금은. 근데 그것들도 한동훈만 칭찬하고 국회 내부만 공격해요. 응? 김종혁이라는 놈에 대해서 내가 언제 특집 방송을 하나 찍어야 되는데, 그놈하고 고등학교 동창이고 똑같은 대학교, 김종혁이라는 게 고려대학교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전번, 우리 저번 주에 내가 그 우리 친구 후배들하고 소주를 한잔 했었는데, 고등학교 나랑 같이 나왔어, 형. 대학교도 같이 나왔어, 형. 언론계로도, 언론계도 같이 들어갔어, 형. 걔는 지금 자영업을 해요. 어? 잘못 엮여가지고. 노무현이한테. 그런데 아, 걔 못 써. 이놈하고 특집방송해야 되겠어. 이런 쌈마이가 그 한동훈 옆에 따라하는 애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이에요. 좌파 우파 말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이놈이 국힘 내부를 극우로 프레임을 씌웠기 때문에 얘는 거기 있으면 안 돼요. 어? 솔직히 극좌죠, 저쪽 애들이. 민노총, 전교조, 김어준 그런 애들이 극좌예요. 어? 이쪽은 나이 든 사람들이 극우도 못 돼. 근데 극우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이번 전당대회 망하고 내년 지방선거 망해야지만 얘가 당대표 된다고. 그럼 이 새끼가 왜 극우를 왜 들어올려 그러죠? 왜 당대표 하려고 그러죠? 아주 싼 말입니다. 김종인이란 놈도 아니 지금 윤석열도 문제가 있죠. 근데 윤석열은 법적으로 자기는 투쟁을 한 거예요. 어? 내란, 내란죄는 가봐야 한다니까요? 계엄은 잘못됐고 내란죄는 가봐야 된다니까요? 사람을 죽였습니까? 폭동이 일어났습니까? 정부를 내란했습니까? 외환했습니까? 근데 이놈의 새끼들은, 이 따가리들은 보면은 모든 유튜브에서 시사평론 출연해가지고 그냥 아직까지도 그 죽은 이재, 그, 그 윤석열과 김건희를 공격해요. 아, 뭐, 그, 그, 어? 수의도 안 입고 팬티 바람으로 말이야. 어? 뒹굴어서 안 잡혀가려고 그랬다? 잡아가려는 게 문제예요, 그거는. 이놈도, 이놈도 서울법대 나온 놈 아니에요? 그건 불법이란 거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놈의 따가리들 떨거지들은 돌아다니면서, 아, 창피하다. 어? 그냥 달려가지. 왜 거기서 저항을 했냐? 어? 분노 조절 장애다? 윤석열이가. 내가 보면 한동훈 이놈이 분노 조절 장애예요. 어? 어떻게든 이 국힘 내부와 정부 국힘을 무너뜨려야지 한동훈이가 당대표 돼서 대통령 후보가 된다는 건데 그거는 되질 않아요. 두고 보세요. 제 말이 틀려. 그러면은 나 기가 찹니다. 어? 아니 이 새끼가 가가지고 락 페스티벌 갔으면은 아니 우리나라 지금 위기죠. 국민은 아프고 힘들어요. 근데 이 새끼는 조디로 그냥 에스엔에스로 막 공격하다가 돌돌이 말고 라방하고 당원 가입해주세요. 나 락 페스티벌 왔어요. 할매들. 멋있는 오빠, 잘생긴 오빠 왔어요. 사랑해요. 지랄 염병을 하고 있어요. 어? 폭우에. 폭우를 뚫고 락 페스티벌 왔. 이런 게 정치 지도자입니까? 예? 국힘 당원들 정신 차리세요. 잘 아시겠지만. 자, 이준석으로 넘어가는데 이준석 같은 경우가 요번에 명태균 그거 못 빠져나갑니다. 제가 볼 적에는. 어?
이천이십사 년 작년에 총선이었죠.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사 년 어? 보궐선거와 작년에 김영선, 명태균, 어? 김종인, 이준석, 천하람이 칠불사 파동. 어? 그거 못 빠져나가요. 그래서 피해자로 지금 조사를 두 번 받았어요. 근데 얘가 개혁신당이 당대표로 됐죠. 구십팔 점 몇 프로의 득표율이에요. 그거 김일성이나 하는 거예요. 김정은이나. 그럼 일주일 동안 최고위 하나도 안 열다가 오늘 나왔어요. 얼굴 모습을 나왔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말이지 입당대부터 윤석열을 싫어했고 내가 윤석열한테 저항하다 쫓겨났는데 내가 윤석열하고 공천을 공모했다는 게 말이 되느냐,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이 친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어? 아니, 윤석열과 공천 공모를 한 게 아니라 윤석열의 위세와 압력과 친핵, 윤핵관들의 위세에 의해서 공천을 방기하거나 방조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런 거 당대표, 당대표로서 방조죄가 걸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명태균하고는 안 엮일 리가 없어요. 어? 명태균을 잡으려는 이유가 김건희를 잡기 위한 거 아니에요. 공천 개입으로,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그건 다 나왔어요. 김건희 육성으로도 나오고 윤석열 육성으로도 나왔어요. 그건 빼박이에요. 근데 얘가 그거를 갖다가 이제는 윤석열한테 뒤집어 씌웁니다. 윤석열이가 그랬는데, 나 윤석열이 싫어했는데, 나 성상납 문제로 쫓겨났는데, 그런데 내가 윤석열하고 공모를 했냐? 그 윤석열하고 공모가 한 게 아니라 김건희하고 공모를 했다는 거죠. 어? 누굴 통해서? 명태균을 통해서 서로 바타제로 나 성상납 살려주세요. 김건희 여사님 이렇게 해가지고 명태균을 통해서 날 좀 도와주세요. 이거 아니었어요? 그 육성으로도 나왔잖아요. 김건희 육성으로. 어, 이 대표님, 이 대표님 어디에요? 맛있는 거 사줄게 오세요. 어? 그런데 이 문제가 명태균은 지금 지가 살려고 좌파 유튜브에 붙어버렸죠. 어? 그렇죠? 그 김, 김 누구야? 주진우인가? 걔 방, 이게 썸네일로 뜨는 것만 봐요. 그게 뭐래? 거기 연락에 출연하더라고? 응? 그러면은 이준석 같은 경우가 솔직히 갈라치기 정치, 혐오 정치, 특히 여성 노인에 대한 이공삼공 여성이나 노인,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 대한 또 장애인, 그거 고쳐야 돼요. 응? 그거 안 고치면 이제 정치 못합니다. 정치는 전 세대와, 그죠? 전국을 갖다가 통합하는 과정인데 얘는 갈라치기로 지 존재를 갖다가 인정받았죠. 그걸 또 따라하는 게 한동훈이라는 새끼예요. 어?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이거를 뭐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조회수 올리기 위해서 이준석 어? 의원직 제명당하느냐, 제명당하느냐, 구속되느냐, 박탈당하느냐, 징계당하느냐, 김건희하고 어떤 관계냐, 명태균이가 어떻게 부를 거냐, 막 그러고 있어요. 근데 이거 못 빠져나갑니다. 근데 개혁신당 애들은 이준석 조사를 정치 탄압으로 지금 규정을 하고 있어요. 어? 지난 대선 경선 과정에서 젓가락 발언 가지고 이재명이 성질 건드렸다고 잡아들이려고 그러고 타, 국회의원직 제명하려고 그런다. 어? 제명은 힘들 거예요. 어? 그런데 이 한동훈과 한동훈 껍데기들이 이준석을 크게 공격해. 이준석이 국힘으로 다시 들어오면은 지방선거 패배 후에 어? 한동훈이가 설 자리가 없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준석이가 혐오 정치, 갈라치기 정치 이런 것만 빼고 나면은 한동훈이보다 몇 배나 안 해요. 둘 다 싸가지 없는 새끼들이니까. 둘 다 지가 쥐를 갖다가 쉽게 말해서 박근혜는 이준석을 들여가지고 최고위원 시켰고 윤석열은 한동훈을 들여가지고 법무부 장관 당대표 만들어줘서 더 혜택을 받은 놈이야. 근데 이준석은 박근혜 탄핵해버리고 이놈의 새끼는 윤석열 탄핵해버리고 내란 주범이라 그랬어요. 동훈이 껍데기가. 어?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준석이가 이번에 빠져나가면은 어? 정치적으로 어느 정도 성장이 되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한동훈 껍데기들이 끊임없이 시사평론계에 지금 카르텔이 형성되어 있다 그랬죠. 어? 쪽수 싸움이야 그거도. 한동훈 껍데기들이 좌파 민주당 애들하고 카르텔을 형성해가지고 국힘 내부를 공격하고 이준석을 공격하고 안철수를 이러고 있죠. 그러니까 정치인이 자격이 없고 이 자식들은 양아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당을 떠나야 됩니다. 그 당 내부를 공격하는 것보다 지가 살기 위해서 내부를 공격하는 놈들이니까 아주 싼마이들이에요. 그리고 이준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준석도 그 장성철이라는 애만 얘를 비호하잖아요. 그는 무식한 놈이에요. 말하는 거 들어보면 어디서 들었어? 내가 취재했어? 근데 그게 맞지도 않아. 생각 없이 그냥 막 던져. 아, 나 이거 말하면 큰일 나요. 어, 방송 끝나고 몰래 말해줄게요. 전혀 못 움직여요. 근데 이런 놈이 그냥 이준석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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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고 있어요. 어? 이준석 그 꼬맹이들이 한 십만 명 되니까 어? 이놈들이 출연하면은 이놈이 그래도 그 좌파 민주당 애들하고 국힘 내부를 공격하니까 이준석 꼬맹이들이 팽쿠가 좌파, 좌파는 아니나 국힘 내부를 공격하면 지들도 즐거우니까 장성철 같은 놈이 지금 있는 것도 문제고 동훈이하고 껍데기들이 있는 것도 문제고 또 이쪽으로 가봅시다. 어?
도대체 전한길이 뭐예요, 얘가? 아무 영향 없다니까? 그리고 준석이하고 동훈이도 칠십오 년 전통 보수를 어떻게 못해요. 결국은 이준석이도 기어 들어와야 돼요. 망한 다음에 기어 들어오고 자기를 찾을 때 기어 들어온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걸렸어요, 요번에. 재명이가 진짜 대통령이 돼버렸네. 어? 카이스트 김성진이라는 걸 계속 그냥 이준석을 고소하네. 명태균이가 저게 살려면 안 볼 수가 없네. 어? 지금 그 봉 누구야? 봉, 어, 뉴스타파 봉지욱이라든지 민주당이라든지 그게 전부 다 명태균 파일이 다 됐고 명태균 피씨도 들어갔고 명태균 핸드폰도 다 좌파한테 넘어가 있어. 근데 얘가 젊은 정치인이라면은 치명적이죠. 성상납 문제나 공천개입 여론 조작이. 그건 빼박, 빼박이야, 빼박. 여론 조작은. 그런데 얘를 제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 정치적인 이유로 말로, 정치적인 이유로 얘를 제거해야지 국힘 측에 더 무너지고 얘가 국힘과, 그, 국힘과 연합하지 않으면은 이재명 민주당의 장기 집권에 들어간다는 거죠. 근데 너무 상처를 많이 받았죠, 얘가. 어? 그 여론조작은 빼박이에요. 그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 많죠? 그 좌파들 가서 막 들어보세요. 어? 그건 뭐 기본적인. 그 다음에 동훈이 얘는 거기 남아있어 봐야 절대적으로 다음에 이재명이가 아무리 잘못해도 이 새끼가 내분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리고 적통보수는 인정을 안 해요. 또 검사 이기 정권 절대 인정을 안 해요. 이런 놈들이 설치고 있어요. 그래서 안철수가 요번에 잘 됐으면 좋았었어요. 당대표 출마 안 했으면 좋았었어요. 어? 근데 안철수 막 이준석 꼬맹이 옛날에, 옛날에 하던 그 방식을 따라가네? 지금 안철수가 나이가 몇 살입니까? 어? 그리고 국힘 내버려 들어오면은 전한길 이놈아는 아무것도 없다니까? 얘도 껍데기라니까? 얘가 십만 들어왔어요? 당원? 몇 명, 그 다 있는 기존 당원들이야. 어? 전한길 가지고 싸워요, 이것들이 또 자유우파하고. 그러니까 완전히 망가진 거예요, 이 당은. 저, 무슨 말씀이냐면은, 보수의 미래라고 이준석도 안 되고, 동훈이도 안 돼요. 안철수가 돼야 되는데, 스스로 또 지가 그냥 매일매일 이상한 짓 하면서 안철수가 그 에스엔에스 보는 건 저 기가 찹니다. 스스로 자멸하고 있어. 어? 새로운 인간형이 나타나야 돼요. 솔직히. 그리고 합리적인 보수가 아직 꽤 남아 있어요. 음?
이준석이가 요번에 잘 탈출을 하고, 그래, 근데 정치 탄압 아니에요. 이준석, 그 젓가락 받으면 그런 거 아니에요. 워낙 죄를 많이 졌고 적을 많이 만들었어. 동훈이 이 새끼는 말할 것도 없고 어떻게 당내에 그렇게 적을 만들었냐 이 자식아. 그런데 이준석 의원은 잘 탈출하면은 정치적인 압박으로부터, 압박이죠. 그건 잘못한 게 너무 많아. 동훈이보다 이준석을 난 지지한다니까. 어? 준석이 가만히 있는데 동훈이나 동훈이 껍데기들이 김종혁, 뭐 신지호, 뭐 이, 이 헌종인가? 그 티비조선 채널이랑 그런 애, 송영훈 이런 애들이 이준석을 건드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같은 파이니까. 근데 기계하고 이종이 하나 또 나왔어요. 그게 한동훈이라는 놈이에요. 아주 모멸스러운 놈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